3살부터 80까지 두뇌 활성을 위하여 한자를 공부합시다. 원년 하 5월에 입동명왕 묘하니라. 으뜸은 해년 여름하 다섯도 달을 서기전 18년 5월에 설립 동역동 발걸명 임금왕 사당묘 동명왕의 사당을 세웠다. 2년 춘정월에 왕위군신왈 말갈연하 북경하니 기인용 이다사라. 두이 해년 봄춘 발을정 달을 서기전 17년 1월에 임금왕 1월 위 무리군 신하신 가로왈 임금이 여러 신하에게 말하였다. 말갈말 말갈갈 이열연 나아 북역북 지경경. 말갈은 우리의 북쪽 경계와 있다 있고 거기 사람인 날렐용 말열이 마늘다 속일사. 그 사람들이 용감하고 속임수가 많으니. 원년 하 5월에 서기전 18년 5월에 입동명왕 묘하니라. 동명왕의 사당을 세웠다. 2년 춘정월에 서기전 17년 1월에 왕위군신왈 임금이 여러 신하에게 말하였다. 말갈연하 북경하니 말갈은 우리의 북쪽 경계와 있다 있고 기인용 이다사라. 그 사람들이 용감하고 속임수가 많으니 의 선병적곡하여 위거수지게하라 하니라. 마땅의 기울선 병사병 쌓을적 곡식곡, 마땅히 병기를 수선하고 곡식을 쌓아두어 할위 막을 거 지킬 수 갈지 셀계, 막아서 지킬 계획을 세워야 한다. 3월에 왕이족부 어름이 유지식 담력하여 배위우보하고 위이 병마지사하니라. 석삼 달을 3월에 임금왕 써이 결여족 아비부 세을 소리음, 족부는 시족 부족의 우두머리입니다. 임금은 족부 우름이 얼음이 이설류 설기지 알식 설계담 힘력, 지혜와 담력이 있다 하여 절배, 여기서는 벼슬줄 배, 할위 오른쪽 우 도울보, 우보는 국왕을 도와 군사와 행정 업무를 포함한 국정 전반을 총괄하는 사람입니다. 우보로 삼고 맡길위 써이 병사병 말마 갈지 일사, 군사의 일을 맡겼다. 의 선병적곡하여 마땅히 병기를 수선하고 곡식을 쌓아두어 위거수지게 하라 하니라. 막아서 지킬 계획을 세워야 한다. 3월에 왕이 족부 어름이, 3월에 임금은 족부 어름이 유지식 담력하여 지혜와 담력이 있다 하여 배위 우보하고 우보로 삼고 위이 병마지사하니라. 군사의 일을 맡겼다.